반갑습니다. 코인광부입니다. 오늘 소개드릴 내용은 바이비트 런치풀입니다. BitDAO holder분들은 에이피와이가 사백 퍼센트나 나오기 때문에 꼭 참여하시길 바랍니다. 그럼 런치풀 참여 방법에 대해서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참여하는 방법은 굉장히 간단합니다. 바이비트 홈페이지 상단에 있는 Earn 버튼을 누르시고 우측 중간에 있는 런치풀을 누르면 지금과 같은 화면이 나옵니다. 이번 런치풀은 에글라라는 코인이며 AGLA 풀과 비트풀 두 가지가 있습니다. 여기서 원하시는 코인 종류를 선택해서 Stake Now 버튼을 눌러주면 끝입니다. 런치풀 기간은 시월 사일 십구 시까지로 아직 오 일가량 더 AGLA 코인을 airdrop 받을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이번 런치풀 공지사항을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참여기간은 이천이십이 년 시월 삼일 십구 시까지이며 BitDAO 풀은 총 육백만 개의 AGLA 코인이 배정되어 있습니다. 최소 백 비트다오부터 staking이 가능하며 수익은 staking한 날로부터 이틀 후에 SPOT 계정에 자동 입금됩니다. AGLA 코인은 어제인 이십팔 일에 이미 상장이 되었습니다. 런치풀에 참여하기 위해서는 케이와이씨를 완료해야 됩니다. BitDAO holder분들은 꼭 참여하시기 바랍니다. 다음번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